Alright, alright, alright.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독수리 사형제인데 왜 오형제라고 했을까? 이건 방송 초반부터 시청자들 사이에서 돌고 돌던 오래된 의문이었는데요. 오늘 그 비밀을 밝히고자 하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물론 이는 저의 뇌피셜이라 본방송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광숙은 지금 말 그대로 전쟁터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쌀벌레가 나온 술도가 제품 전량 납품 취소. 그날 뉴스 속 보도 한 줄이 광숙의 세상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모든 건 신라주조 독고탁이 언론을 조작해 만들어낸 덫이었습니다. 광숙은 당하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혼자 대기업을 감당하기엔 너무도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한동석이 등장합니다. 그는 이미 광숙보다 먼저 움직여 이 음모의 실체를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동석은 신라주조의 언론 조작을 반박할 근거를 모으고 법무팀, 홍보팀, 방송국 인맥까지 총동원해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동석은 도무지 광숙이 걱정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저녁 시간 퇴근 후 동석은 광숙이 걱정돼 술도가를 찾아갑니다. 무작정 찾아가긴 하지만 뭐라고 말하지? 괜히 마대표가 걱정돼 왔다고 할 수도 없고 더구나 가족들, 특히 시동생들도 있는데. 그는 태연한 척 들어서면서 말합니다. 아, 제가 술도가를 한번 둘러보려고 왔습니다. 언론에 나온 영상에 어떤 조작이 있을 수 있어서 현장을 한번 보고 싶어서 한번 둘러봐도 될까요? 그리고 솔직히 우리 호텔과 거래 중인 업체라 우리도 피해가 있어서 그냥 보고 있을 수만은 없어서. 그러나 사실 그의 속마음은 광숙, 그 여자를 무너지는 자리에 혼자 서 있게 하고 싶지 않았던 거죠. 술도가의 위기 소식에 모두 한자리에 모인 독수리 형제들이 대책을 의논 중이었습니다. 때마침 그때 부침성 좋은 흥수가 웃으며 말합니다. 회장님, 바쁘시지 않으면 저희랑 한잔 하시죠. 멀리까지 와주셨는데. 동석은 처음에 머뭇거리며 사양하더니 흥수가 한 번 더 권하자 못 이기는 척 거실로 따라 들어섭니다. 누구보다 눈치 빠른 흥수가 먼저 술잔을 내밉니다. 회장님, 이렇게 어려울 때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선 한 잔 받으시죠. 동석은 행여라도 자신의 마음이 드러날까봐 조심하며 우리 호텔이랑 거래하는 술도가 일이니 술도가가 잘못되면 저희도 타격이 큽니다. 그러니까 이 일은 저한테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날 밤 소박한 술자리는 밤 늦게까지 이어지고 형제들과 동석은 공동문제의 해결을 위해 한마음이 돼 대책에 대해 이야기해 나갑니다. 동석은 이번 건은 언론 대응이 먼저입니다. 그는 신라주조가 언론사와 손잡은 정황을 설명하며 피해 복구를 위해 자신이 법무팀 홍보팀장과 연결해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처음엔 거리를 두던 형제들이 동석의 진심 어린 조언에 분위기는 조금씩 바뀌어갑니다. 이때 술상을 옆에서 서빙하며 이 모든 과정을 가만히 지켜보던 주실은 눈치챕니다. 동석이 호텔 납품 거래처가 잘못될까 봐 온 게 아니라 광숙이 걱정돼 왔다는 걸. 며칠 후 동석이 연결한 기자를 통해 술도가 측의 공식 해명이 나가고 신라주조가 꾸민 거짓 보도는 들통나고 상황은 서서히 반전의 기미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조금씩 상황이 회복세를 보이자 형제들도 마음의 여유를 찾게 됐고 그날 밤 축하 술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그날 저녁 한동석이 서류봉투를 들고 술도가로 들어섭니다. 신라주조 고소 가능한 자료 정리해 왔습니다. 마 대표 이거 읽어보고 사인만 하면 됩니다. 내일 법무팀에 전달하면 바로 진행될 겁니다. 굳이 그가 오지 않아도 될 일이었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될 수 있는 일이었고 비서를 통해 전해도 충분한 일이었죠. 하지만 그는 또 왔습니다. 그날 밤 또 한 번의 술상이 차려지고 형제들과 동석은 축배를 듭니다. 이번엔 천수가 술에 조금 취한 얼굴로 웃으며 말합니다. 회장님, 아니 이제 그냥 형님 해주세요. 이번 일 겪으면서 느꼈어요. 우리 맏형이 살아계셨다면 딱 이렇게 해주셨을 거예요. 진짜 든든했어요. 형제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이고 동석은 멋쩍게 웃으며 대답합니다. 그래요. 뭐 저도 혼잔데 한 번에 동생 네 명이나 생기니 든든해지네요. 앞으로도 뭐든 필요하면 말해요. 제가 뭐든 도울게요. 그 순간 형제들의 눈빛이 반짝입니다. 동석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진심으로 광숙을 그리고 그 가족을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동석은 어느새 광숙의 연인이 아닌 독수리 형제들의 맏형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